함수 fx, gx에 대하여 fx 더하기 integral 1부터 x까지 x 곱하기 gt dt가 3차식이고요. Gx는 2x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, 이거는 적분 구간의 상수이기 때문에 이 값 자체가 상수입니다. 자, 이거를 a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gx는요, 2x 플러스 a 해서 그냥 1차 함수가 됩니다. 이때 g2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자, 여기 요 식 안에 지금 a 안에 여기 f가 있기 때문에 f를 구해야 되는데, 요 식에서 보면 이제 f를 구하려면 이 부분만 우변으로 넘어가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써보면 fx가, 자, 이거 넘어가면 integral 1부터 x까지 x 곱하기 gt dt인데 이 x는 integral 밖으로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. 뭐 gt dt, gx가 아까 이거였죠. 여기 gt니까 t로 바꿔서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. 2t 플러스 a에 dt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거 넘어갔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끼 붙어야 되겠네요. 더하기 우변 x세제곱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적분해 보면은 이거 t제곱 플러스 at, 적분 구간이 1부터 x까지. 그래서 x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ax고요. 빼기 1 대입하면 1 플러스 a 이렇게입니다. 자, 여기 앞에 마이너스 x가 곱해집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ax 되고요. 자, 뒤쪽에 이 부분이 더 있습니다. 얘까지 더해주면은 x 세제곱은 사라지고요. 2차가 여기 4 마이너스 a, 4 마이너스 a의 x제곱, 그리고 마이너스 있으니까 빼주면은 a 마이너스 1의 x. 그래서 fx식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아까 요걸 또 이용할게요. 자, 요 값을 계산한 값이 a가 됩니다. 즉, fx 구했으니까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. 자, t로 대입해서 들어가면 4-a의 t제곱 더하기 a-1의 t. 자, 요거 계산한 값이 a와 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또 적분을 해보면 어떻게 한번 써볼게요. 3분의 4-a의 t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이건 2분의 a-1 되네.
T의 제곱. 적분 구간은 0부터 1까지. 자, 1 대입하면요. 3분의 4-a 더하기 2분의 a-1. 0 집어넣으면 다 0 됩니다. 이렇게 되고 이 값이 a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양변에 6을 곱해보면요. 여기는 2만 곱해지니까 8 빼기 2a. 여기 2 곱하면 6 곱하면 약분되고 3이 곱해집니다. 3a-3 우변은 6 곱하면 6a. 이 마이너스 2a 플러스 3a a인데 이거 우변 넘겨서 빼주면 여기가 5a가 되고요. 8 빼기 3은 5. 그래서 5a가 5니까 a 값은 1이 됩니다. 자, a 값 1이니까 자, 이 gx식을 다 구했어요. 여기 gx가 2x-1이 되고요. G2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2 대입하면은 5. 그래서 G2는 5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